기후변화 교육 교사 연구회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어, 모닥, 어, 모닥불이라고 하는데, 저는 사실 이거 명이 없는데 이렇게 나올 줄 모르고 그냥 아무거나 적어서 냈는데 이렇게 <laughs> 제 게임 아이디어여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됐고, 이제 그래서 저희 연구회에서 어, 이번에 아이들을 위해서 교육적인 목적으로 기후변화 관련 탄소중립 보드게임을 한번 만들어보면 어떨까 해가지고 만들었는데 이런 좋은 기회가 있다는 걸 알게 돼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아. 네. 아무거나 적었어요? <laughs> 네. 네네. 네. 네. 어. 좋아요. 네. 네. 아, 좋습니다. 네. 소개해 주시죠.
네, 일단 이 보드게임 제목부터 좀 억지로라도 의미를 좀 담아봤는데, 이 보드게임 제목이 탄소 제로 도시예요.
네. 네. 네.
이제 여기 두 가지 중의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는데, 먼저 탄소 제로 도시를 만드는 목적을 가지고 있는 보드게임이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 보시면은 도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탄소 제로를 하기, 하게 되면은 낮출, 지구 온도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중의적인 의미를 두 가지를 담아봤습니다.
어. 어. 도시를 만들자. 네. 어, 제로의, 어. 어. 어.
그리고 이 게임은 이제 구성물을 네 가지로 분류할 수 있는데, 먼저 이 탄소, 이 게임판이 탄소 때문에, 탄소 배출 때문에 지금 더워지고 있는 도시의 모습을 이미지로 만들었어요.
네. 어, 우리, 우리의 현실이군요.
네, 그리고,
어, 눈에 보이네요.
네.
네, 그리고 이 지금 이 구역 하나하나가 도시의 구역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
네.
음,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행동 코인들입니다. 이게 색깔이 네 가지 종류가 있는데, 노란, 각자 이제 네 가지 주체를 의미하고 있어요.
네. 어허. 네.
초록색은 개인, 그리고 파란색은 기업, 빨간색은 기관, 그리고 노란색은 교육. 이 각자의 주체들이 이 도시에서 서로 행, 노력 행동들이 모이게 되면은 탄소 중립을 이룰 수 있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이런 코인들을 놓는과 동시에 여기 이게 이
음. 네. 음. 네.
더미가 있네요.
더미가, 이
네.
네.
카드는 지금 모두가 같이 이루어야 될 공동 목표를 의미해요. 그래서 열어보면은 이렇게 그림들이 나와 있는데,
네. 오.
너무 예쁘다.
오, 이쁘다.
요즘에는 제가 그림을 못 그려도 많이 잘 그려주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laughs> 네, 그래서 이런 것들, 이런 목표들을 달성을 하면서 이제 추가 점수를 얻기도 하고, 이걸 달, 어, 이걸 달성을 하면서 점수를 추가로 얻는 건데, 게임을 이제 좀 더 진행을 하다 보면 라운드마다 이 카드가 세 장씩이 주어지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근데 이 공동 목표를 달성하지 못하면 승자 없이 바로 그 라운드가 종료가 됩니다.
음.
게임이 끝나게 돼버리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이 게임의 최종 목적은 물론 여기 있는 탄소 중립 이런 행동들을 배우는 것도 있지만, 이 플레이를 하면서 반드시 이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다른 플레이어들과 협상을 해야 되고, 또 자기가 승리를 위해서 경쟁을 해야 돼서 협상과 아니, 협력과 경쟁이 같이 이루어지는 그걸 느껴보면서 우리가 기후변화를 대할 때 어떤 마음가짐으로 대해야
음. 네. 음. 네. 음.
음,
되는지 게임을 하면서 겪어볼 수 있게 좀
어.
음,
의도를 담아서 제작을 했습니다.
네.
와. 애들이랑 하면 진짜.
음.
네, 근데 아직 어, 제대로 많이 해보진 않아가지고 많이 수정할 부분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네. 네. 해보죠, 그럼.
네, 잠깐 간단하게.
네, 한번
네.
네.
같이 해보실까요? 일단 이 게임은 이 인에서 사 인으로 같이 할 수 있는데, 현재 지금 삼 인이니까 먼저 삼 인으로 이 구성을 했고요.
네. 네. 네.
삼 인인 경우에 이, 이쪽 코인을 사용해 주시면 되고 여기 이 코인을 사용해 주시면 돼요.
네.
그리고 이거는 이제 탄소 중립 포인트가 되고요.
네.
점수 얻을 때마다 일 점 오 점짜리 코인, 아니, 포인트를 가져가 주시면 돼요. 자, 먼저 이제 선을 정할 때는 가위바위보로 해가지고 라운드를 정하게 되는데 한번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게 되면은 일 라운드, 이 라운드, 삼 라운드, 사 라운드 중에서 어떤 라운드에서 가장 먼저 시작할지를 정해 주시면 돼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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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라운드요. 우리 일 라운드밖에 안 하니까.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일 라운드 저랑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하게 되면 제가 어차피 일 라운드밖에 안 하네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이렇게 순서대로 갈게요.
네. <laughs> 네.
네, 이렇게 시작하게 되고, 근데 선이 별로 좋지 않아요.
안 좋아요?
일 라운드에서. 네. 근데 게임은 항상 낙장불입이니까.
아, 그래요?
네.
이런.
그렇게 되고 <laughs> 이렇게 되고 이제 이렇게 되면은 공동 목표를 <laughs> 공동 목표를 이렇게 공개하게 됩니다.
<laughs> 그런 걸 얘기해 줬어요. <laughs> 네.
공개하게 됩니다. 이렇게 됐을 때 이제 이 공동 목표를 보시고 이거를 반드시 달성을 해야 되는, 이걸 참고하셔가지고 이번 라운드에 쓸 코인을 네 가지 고르시, 골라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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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떻게 달성하죠, 저거는?
이거는 아, 제가 점수 방법을 설명 안 드렸군요.
네. 네.
<laughs> 이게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크게 두 개가 있어요.
네.
이게 빙고라고 생각해 주시면 편한데, 네, 먼저 이 칸 중에서 같은 색깔을 이렇게 연결시키면 세 개 또는 네 개를 연결시키면 여기서 일 점을 얻어올 수 있어요.
빙고. 음. 네.
아,
이게 가, 세로도 되고 가로도 되고 대각선도 돼요. 세 개 또는 네 개를 연결하시면 되고요.
네. 네.
네.
이때 이렇게 했을 때 제가 이제 노란색으로 예시를 들었는데 지금 여기 빨간색 목표 카드 보이시죠?
네. 네.
이렇게 되면 빨간색으로 이렇게 놔뒀을 때 마지막에 놓아서 빙고를 만든 사람이 이 목표 카드를 같이 가져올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 보면 이 빙고로 일 점 그리고 이 카드에 적혀진 점, 점수만큼 하나 더 가져올 수 있어요.
어.
그래서 카드 한 장과 이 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시스템이고요.
어.
그리고 여기 보시면 하얀 카드가 나왔는데 이거는 뭐냐면 영역 빙고라고 또 있습니다.
네. 네.
영역 빙고는 뭐냐면 이 한 칸에 이 한 칸에 어, 같은 색깔, 아니 다른 색깔, 각자 다른 색깔 네 개가 쌓이게 되면은 이 점을 얻을 수 있어요.
음. 네.
여기서 규칙이 하나가 있는데 가, 한 칸에는 같은 색깔 두 개 이상을 쌓을 수가 없어요.
음.
예를 들면 이렇게 쌓, 어, 이렇게 쌓고 이렇게 이렇게도 안 되고요.
어.
이렇게도 안 되고요.
어, 네.
반드시 어, 한, 한 칸에는 같은 색깔 한 개밖에 쌓이지 않아요.
네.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음.
네.
여기서 이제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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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쌓았다.
네. 음.
그럼 마지막에 놓는 사람이 여기에서 원하는 카드, 속에 삼 점이니까 아무거나 가져도 상관없죠.
네.
여기서 가져오면서 구역 빙고를 하게 되면 이 점을 얻을 수 있고 이거 자체로 이 점, 그리고 이건 삼 점이니까 이 점 더하기 삼 점에서 오 점을 한 번에 가져올 수 있어요.
어. 네. 어. 오케이.
카드와 함께.
어.
근데 이렇게 하, 하려면은 다른 사람들과 협력이 필요할 순간이 있어요. 그럴 때는 협상을 해서 제가 어, 오 점을 얻었는데 너가 이렇게 놔주면 내가 이렇게 놔둘게.
어. 네. 어.
그래서 내가 삼 점을 얻고 너는 이 점과 카드를 줄게.
음.
이렇게 해서 같이 점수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어.
어.
있습니다. 네,
음.
어, 협, 협상을 하는군요.
한번 그러면 진행해 볼까요?
아나운서 같으시대요.
나호중 씨,
아, 그래요?
네,
<laughs>
잘생겼대요.
나호중 선생님 잘생기셨대요.
아, 지금 좀 로비를 해가지고 <laughs> 아, 지인분들이 달아주고 계세요.
네. 네.
<laughs> 네, 그러면은 네, 그러면 이건 예시였으니까
아유, 좋습니다. 한번 해볼까요?
네.
카드 한번 다시 섞고 여기 코인 사용해 주시면 되고 여기 코인 사용해 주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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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라운드만 할 거니까 보시고
네.
한곰님이 선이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네.
이걸 이제 보시고 이번 라운드에 사용할 코인 네 개를 원하시는 대로 골라주시면 돼요.
네. 네. 네, 골랐습니다.
우와.
저는 네, 이거는 크게 상관이 없어요.
코인에 뭐 붙어 있는지는 상관없는 거죠? 네. 자, 빨리, 빨리 하죠, 빨리.
어, 빨리 할게요.
우리 시-, 시간 없어요.
빨리 할게요.
응.
네.
저는 이렇게, 저는 이렇게 고르겠습니다.
아. 어, 나도 하나씩 골라야지.
어, <laughs>
네. 아, 이거, 이렇게.
어, 네.
네.
시작해 주시면 됩니다.
아, 저부터 하면 됩니까?
네, 원하시는 데다가 겹쳐 쌓으셔도 되고 그냥 놓으셔도 됩니다.
어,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놓으시면 저는 이걸 달성해야 되니까 이렇게 하게 되면은 전 일 점과 이 점을 해서 총 삼 점을 얻을 수 있어요.
네. 네. 아, 세 개만 모으면 되는 거였어요? 네 개가 아니었어요?
네, 세 개 또는 네 개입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기 전에 먼저 내가 여기를 놓을게 일 점을 줘, 이런 식으로 협상을 하시면 조금 유리해요.
아. 어, 일 점, 일 점, <laughs> 일 점 주?
<laughs> 원래 차는 떠났습니다. <laughs>
나는 이렇게 놔야지.
오, 그러시면 네, 놓으셨고
어.
네.
놓으시면 됩니다.
저게, 이건 초록색이죠?
네, 초록색인데 여기에 쌓게 되면 만약 여기 초록색을 놓게 되면은 이 여기 영, 구역 빙고 이 점과 여기 이 점에 총 사 점을 얻으실 수 있어요.
네. 네. 예.
아, 한국님 좋은 일만 시켰네.
네.
잘했다.
아,
네, 이렇게 하고 이제 저 사례이니까 저는 이 파란색, 아니 초록색 목표 카드를 위해서 이렇게 놓으면은 저도 이 점을 얻을 수 있습니다.
네. 어, 뭐야? 어, 뭐야?
어, 참.
어, 뭐 벌써 끝났네요?
네. <laughs> 아니요,
어이.
와.
이렇게 하고 이제 이 코인이 사라질 때까지 나머지 이제 경쟁을 하면서 계속 판을 쌓아주시면 되고요.
네. 네.
일 라운드가 이렇게 해서 코인을 다 쓰게 되면 사라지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라운드가 끝나게 되면 다시 한번 카드, 목표 카드 세 장을 오픈하고, 그 다음에 또 이어서 여기 있는 판에서 이어서 쓰게 됩니다.
음. 음. 네. 어. 네.
네. 그래서 총 사 라운드로 진행되고 마지막에 이제 점수가 가장 많은 사람이 이기게 됩니다.
아. 네. 음.
그리고 만약에 점, 동점이 나왔다.
네.
그럴 경우에는 이 카드, 갖고 있는 카드 개수가 많은 사람이 승리하게 되는 게임입니다.
네. 어.
아, 아, 그리고 뒤에 다 적혀 있네요.
음, 알겠습니다.
하나하나.
네.
여기서 뭘 어떻게 해서 탄소 중립을 실천할
네, 탄소 중립을 각 주체별로 어떻게 실천하면 좋을지 내용이 적혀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교육용으로 아무래도 제작하다 보니까 게임 내에서는 색깔밖에 잘 안 보이기는 해요.
예. 음. 네. 음. 어.
그죠, 그죠.
그래서 이제 게임 안에서는 규칙을 통해서 경쟁이랑 협력을 느껴보게 하고,
어.
네.
추, 사전 활동이나 추후 활동으로 아이들이 어, 아, 탄소 중립엔 이런 행동들이 있구나, 이런 모습들을 목표로 다가설 수 있구나, 이런 것들을 알려줄 수 있는 요소를 만들어 놓았습니다.
음. 음. 네.
어, 너무 좋은 의미가 있다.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